비둘기들 <clears throat> 비둘기들이 광장에 모여가지고 지금 참새하고 비둘기하고, 여기는 <clears throat> 공원인데 나한테 오네. 열심히. 아이고, 나르네. 앉았다가 날랐다가 참새하고 아주 참새들하고 비둘기하고 열심히 뭔가를 먹고 있는데, 내가 몸만 조금만 움직이면은 날랐다가 앉았다가, 아, 열심히들 먹고 있어 비둘기. 아이고, 도망갈 줄 몰라 비둘기들이. 내가 떠들어도 얘기해도. 저 비둘기는 나르지 않는데 참새는 나르네. 내가 얘기하니까 참새들 다시 날라왔다. 약간 참새하고 비둘기하고. 이 공원에는, 여기는 놀이터. 하여간 집 가까이에 우리 집서 여기 한 250m 될까 260m 될까 모르겠어 얼마나 되는지. 그 정도 거리에 이렇게 이런 곳이 있다는 거런 광장. 하여간 비둘기 떼들이 이렇게 왔다 갔다 내 근처에서 도망가지 않고, 이런다는 거는, 아이고, 날랐다 날랐다가 또 앉고, 이제 사람들이 오기 때문에 저쪽으로 가네. 나는 지금 비둘기를 추적하는 중. 비둘기 <clears throat> 둘, 넷, 여섯, 일곱 마리. 지금 일곱 마리.
아, 여기가 그러니까 저 초등학교 옆이야. 초등학교 바로 옆이고 공원이고 아직까지는 사람이 별로 없는데 좀 있으면 사람들 많이 나와가지고 오늘 토요일이니까 애들까지도 많이 나오겠네. 학교 안 가니까. 아, 비둘기들 추적. <laughs> 아, 나 지금 운동오락 하다가 뒷산에 지금 운동오락 가는 중이었는데 비둘기들이 있기에 이렇게 촬영한 것이. 하여간 저만큼으로 갔는데 저쪽 끝부분으로 갔는데 놀이터. 요 앞에는 참새들이 어디 있을까? 저 위에 참새가 앉아있구나. 자꾸만 참새. 비둘기들. <clears throat> 주변 경치. 학교지 뭐, 학교. 옆에. 학교가 쭉 초등학교. 아, 그럼 안녕.